자막. 본 영화는 한 장애인 부부의 삶을 재구성한 작품으로 출연진 대부분이 실제 인물이며 제작진은 장애인 당사자들로 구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의 부지에는 희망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만져질 수 없 J Y S 삼천 년에 비해 문자의 크기를 키우고 굵게 하였습니다.
오십 대 남자 여동이 음성 변환 기능을 사용해 컴퓨터를 하고 있다. 여동은 모니터가 꺼져 있는 상태로 키보드만 조작한다.
육십삼 통신 인터넷 일 사백칠 사파이러스 성능 일 백이십육 오 유틸리티 이 팔백십육 드라이버 일 이십칠 칠 멀티미디어 소프트웨어 이 칠백삼십 J J 그레이 그레이 greater than 일 구.
아내 달막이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다. 달막은 촘촘하게 땋은 머리에 엉덩이까지 덮이는 연두색 카디건 밑에 발목까지 내려오는 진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있다. 달막은 수세미로 그릇을 꼼꼼하게 닦아 식기 건조기에 차곡차곡 담는다. 설거지를 마친 달막이 싱크대 옆에 걸어둔 수건에 손을 닦고 주방에서 나온다. 여동과 달막이 양쪽에서 벽을 훑으며 이동하다 부딪힌다.
아야, 가시나야 기책 좀 하고 다니라.
당신이나 기책 좀 하고 다니라. 가시나 먹고.
부부가 인상을 찡그리며 부딪힌 얼굴을 문지른다. 제목 블라인드 파티. 카톨릭 성교회 미사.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평화로이 가서 주님을 찬양하며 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동과 달막을 비롯한 신도들이 신부님과 차례로 악수를 나누고 예배실을 나간다. 한 여성 신도가 여동과 달막 부부를 안내하며 계단을 내려온다. 여동과 달막 부부의 아파트에 지인들이 모여있다.
우리 아는 뭐 비상 비상 근무한다고 지금 또 오늘 오늘도 그 가잖아.
아, 공무원들.
공무원들 그쪽에 지금 그거 그쪽에 가갖고 뭐 그거 뭐 저거 저거 집 그거 뭐, 뭐 청소하고 뭐 쓰레기 줍고 한다고 공무원들 다 가대. 그러마 오늘의 브리핑 해줘.
안녕하세요. 사월 칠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십구 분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이야, 저 목소리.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릴게요.
크로바가 책을 읽어주는 거 알아요?
아니.
기온은 십사 도입니다.
이번에 연합회에서 소리 세상이라 해가지고 그거를
오늘 오후에는 때때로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오전 평균 기온은 어제보다 일 도 높은 십 도, 오후 평균 어제보다 사 도 낮은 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인식, 인식시키면 되겠지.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보통 단계입니다.
아니, 근데 크로바 저게 뭡니까?
뭐?
인공지능이지 뭐.
최신 뉴스를 들려드릴게요.
아니, 뭐, 폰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아니.
폰으로 연결하는 거 맞아.
아, 폰으로 연결해도 되고.
국무위원장이 백두산 근처 삼지연군을 방문한 소식을 북한 언론 매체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폰으로 연결해가지고 이제 그냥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는 거지.
북한 매체들은 삼지연 군 건설 사업에 대한 보도를 하면서
달막은 여자 손님 한 명과 주방에서 음식을 만들고 있다.
간장에도 좀 넣고.
달막이 호박을 채 썬다.
잘 잘 쓰지? 요리사를 가야 되겠지? 그래도 되겠네. 밥은 안 먹겠지? 그렇게 뭐 달막국수 소문난데 그 식당에 차려놨다.
자, 맛있게들 드세요.
김치 좀
뭘?
예.
간장
좀
간장 더.
풍곤이 국수 대접을 끌어다 간장을 더 넣어준다. 손님들은 주방에 차려놓은 상에 둘러앉아 국수를 맛있게 먹고 있다.
드세요.
일곱 명의 손님들 중 주방에서 달막을 돕는 여성과 풍곤을 빼고는 모두 시각장애인이다.
나는 저어주면 더.
아, 형님, 저거, 저, 제가 보니까.
맛있죠?
네, 그래도 낙서가 좀 했다면 약간 소독가봐 겁이 나 건강히 먹었다.
맞고. 맨날 그래도 거기다만 주는.
손님들이 떠난 후 여동이 전자레인지에 한약 봉지를 넣고 문 주변을 더듬는다.
원상이 엄마, 이 저 저 전자레인지 이 점자 또 스티커 이것도 누가 떼빼노?
어제 활동쌤이 청소한다고 닦아서 그만 다 떼뿌렸는갑다.
점자 스티커를 갖다가 떼낄 수는 없고 내가 보고 뭐, 뭐, 뭘 지켜보란 말이고. 에이.
여동이 방안 컴퓨터로 게임을 하고 있다. 한 여성이 달막이 운영하는 지압 교정원으로 들어가 안마를 받는다.
이렇게 승모근이요 너무 굳어가지고 어깨가 너무 예, 너무 굳어서 <laughs> 뭐 팔로 많이 쓰는 뭐 무거운 거 들고 그렇게 일, 일하시는가 봐요.
아니요, 집에서 이 하는 일 중에 조금 예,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몸이 많이 굳었어요. 이걸 잘 풀어줘야 이 팔이 잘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네.
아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지금 지압을 하고 있는데 몸을 좀 풀어주기, 안정을 풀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아프면 아프다고 말씀 좀 해주실래요?
네.
달막이 손님의 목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승모근 부분을 꼼꼼하게 지압해준다. 손님은 옆으로 누워 편안한 얼굴로 안마를 받고 있다.
자, 원장님, 우리 식사합시다.
네.
예.
언니, 이 반찬 이게 뭐예요?
응. 요 반찬이 요거 물김치 오늘 담아온 거 아침에.
아, 와, 맛있겠네.
어, 또 요거는 부추, 부추 무침하고 콩잎.
활동 지원사가 달막의 손을 잡고
와, 콩이,
요 된장에 박아놓은 거잖아.
반찬 위치를
자기
아, 옛날, 예,
알려준다.
좋아하죠? 예.
예, 좋아해요.
그리고 요거는 파김치. 응.
아, 언니, 아, 일단, 언니 먹어요.
뭐 하나 드려볼까? 응.
같이 먹고, 나 이제 콩잎 하나 얹어주세요.
응. 응. 콩잎 하나 줄까? 아, 예, 예. 자, 한번 드셔보세요.
와, 맛있겠다.
응.
달막이 콩잎 얹은 밥을 먹는다.
담백하다 맛이.
음, 맛있네, 언니.
음. 자, 김치.
음, 요, 요 콩,
달막이 숟가락으로 김치 국물을 떠먹는다.
응. 응, 국물김치. 어머, 국물김치 맛 들었다. 응?
이것저것 좋아.
응.
음. 아, 오늘 일로 많이 해가지고 배가 고파서.
응, 그치?
음,
음, 아침에 손님 많으셔가지고.
음.
음.
달막이 책상 앞에 앉아 한 팔로 얼굴을 괸 채 졸고 있다.
클라디아, 클라디아.
달막이 잠에서 깨 전화를 받는다.
여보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네. 몇 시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튿날 한 시각장애인 남자가 활동 보조인의 안내를 받으며 장애인 자립 생활센터로 들어간다. 그 건물 앞에 하얀색 승용차 한 대가 도착한다. 운전석에서 내린 활동 지원사가 차 뒷문을 열자 달막이 내린다. 달막은 활동 지원사의 팔을 잡고 건물 입구로 들어간다. 달막의 표정이 밝고 발걸음도 가볍다.
우리가 일어서서 신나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 가자! 하이! 하이! 박수! 하이!
열 명가량의 회원들이 노래교실에 참여하고 있다.
산다는 게 다들 누구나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편의 얘기들 세상에 버리며 살지. 인생이란 무엇을 들어야 할지 고민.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 말해 뭐해.
달막이 마이크를 잡고 강사와 함께 노래한다.
눈이 부시면서 슬펐던 행복이야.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자, 오늘 즐거우셨어요?
네.
네, 오늘도 즐거우셨더니 다행이고요. 아모르 파티 집에 가서 계속 한번 들어보시고 귀로 듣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많이 들으세요. 들으신 대신에 입으로는 제가 부르지 말라 그랬어요. 그죠? 근데 오늘 배웠기 때문에 입으로도 이제는 조금은 살살 요렇게 들으면서 많이 듣는 걸로 입으로 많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우리 반장님 인사!
자리요 갱예.
사랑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센터 건물 밖.
아이고, 오늘 노래 재밌었죠?
예, 예.
아, 잘 배웠네요.
어, 즐거웠습니다. 예, 예.
아, 다음에도 또 나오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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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달막이 센터장과 악수를 나누고 헤어진다. 활동지원사가 달막을 안내해 주차해둔 차 뒷좌석에 태운다. 활동지원사는 차문을 닫고 운전석에 올라 시동을 건다. 여동과 달막 부부가 난처한 기색으로 아파트 입구에 서 있다. 여동은 스마트폰의 액정을 터치해 어딘가에 전화를 건다.
여보세요? 예, 김 여사 지금 어디에요? 우리 지금 구름이 내려갖고요. 지금 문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 예, 빨리 좀 오세요. 예.
아, 아이고 관장님 죄송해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차가 일찍 도착하셨네. 그지요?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차가 좀 빨리 왔어요.
예, 예.
활동 지원사인 김 여사가 디지털 액정 번호키를 눌러 출입문을 열고 여동과 달막 부부를 안내한다.
어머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집안.
이거 왜 이렇게, 이거 뭐야?
와이 후끈후끈하네.
아우 더워라. 어. 엄마야, 밖에 날도 더운데 누가 이걸 갖다 이렇게 올려놨지?
김 여사가 보일러를 끈다.
아휴,
다니다가 스치기만 해도 보일러가 저렇다. 아이고.
저 보일러 때문에 못 살겠다.
아이고, 밖에 오늘 진짜 날씨 진짜 덥네. 아이고. 근데 보일러까지 이래 놓으니까 아이고 정말로. 와, 이마에 접어도 또 닭고기 보러 또 오나 봐.
달막이 손님을 맞이한다.
정과장은 어디 갔어?
어서 오시오.
아, 방에 있었구나.
어, 어서 오시오.
어, 안녕하세요. 이런 거 됐었네.
아,
언니 안녕하세요.
손님들이 거실에 둘러앉아 다과를 먹으며 담소를 나눈다.
근데 이번에 칠월 달부터 등급제 폐지된다는 이야기 들었죠?
아, 그렇다. 네.
칠월 달부터 그런 나던데.
아니 근데 등급제가 폐지가 되면은 그 지금 뭐 장애 그 유형별 해가지고 육 급이 끝이가 칠 급이
아니 두 가지로 나눈다는 것 같던데.
그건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중증, 중증 경증인지 뭐 이름이 따로 있던데.
중증 경증이면 그러면 경증은 시간을 얼마까지 주고 그러면 중증은 얼마까지 주고 그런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아 그거는 이제 아직까지 완전히 정해진 게 아니라서 활동 보조는 어쨌든 이제 필요한 사람한테 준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더라고요.
주방에서는 활동 지원사 두 명이 음식을 만들고 있다. 한 사람은 압력밥솥에 재료를 준비해 담고 김 여사는 손질한 생닭을 깨끗하게 씻고 있다. 두 사람이 싱크대 앞에서 분주하게 움직인다. 주방 싱크대 왼쪽에 안쪽부터 차례로 전기 압력밥솥, 인덕션과 환풍기, 전자레인지, 정수기 순서로 배치돼 있다. 안경을 쓴 활동 보조인이 재료가 담긴 압력밥솥을 인덕션 위에 올린다.
네. 언니, 저번 주에 노래교실에서 뭐 배웠어?
어, 그 김연자의 아모레 파티 그거 연습했어.
아이고, 그 어려울 텐데.
좀 어렵더라고.
한번 불러봤어.
어.
노래 불러봐라.
노래 한번 불러봐.
어, 그래.
그럼하고 같이 불러야지 뭐.
봐봐. 김연자의 아모레 파티 틀어줘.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를 재생할게요.
곰돌이 모양의 인공지능 스피커에서 전주가 흘러나온다.
같이 부를까? 마음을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 아따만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별의 꿈꾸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주방.
저쪽에는 뭐 이야기가 재밌네. 오랜만에 이야기 꽃이 활짝 피었네.
두 활동 지원사들은 음식 만들랴 설거지하랴 분주히 움직인다. 손님들은 큰 상에 둘러앉아 있다.
어, 저기 오늘은요 메뉴가 특별 메뉴로 오딱입니다. 근데 오딱을 그냥 옷이 아니고요.
아, 예.
전복을 품은 오딱.
전복을
오늘 전복은 박한진 선생님이 경주에서 손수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아, 그 오늘 그 오딱을 진짜 너무 맛있네 오늘.
노딱이 진짜 씨, 뭐 나는 뭐 빼가지 마주고 씨, 저거 다 살살은 저거 다 물어.
아, 이 소장 오카리나 갖고 왔나?
예, 갖고 왔죠.
그러면 아모르 파티 그 연주 한번 해봐라.
윤지야, 오카리나 갖고 왔나?
어, 언니가 가져왔다.
아, 그래? 그럼 우리 한번 불어볼까?
아, 그래, 언니 한번 불러보자.
어, 그래. 꺼내봐라.
어, 알았어.
자, 우리 오카리나 한번 불어볼게요.
미경과 윤지가 함께 오카리나 연주를 한다.
아, 잘하네.
그쵸?
근데 윤지 얘는 언제 배웠지?
베란다 창문 밖엔 서서히 날이 저물어가고 하늘엔 온통 구름이 덮여 있다. 울산광역시 점자도서관. 여동이 도서관 내 서가로 들어온다. 오른쪽엔 창문, 왼쪽엔 천장까지 닿는 책장들이 빼곡하게 서 있다. 여동은 긴 회의 테이블 앞을 지나 녹음실 우측으로 모퉁이를 돌아간다. 여동이 통로 왼쪽의 관장실 문을 열고 들어간다. 도서관 이용자 두 명이 와 있다.
수경 선생, 차 좀 한 잔씩 주지.
네. 네.
관장님, 요새 그 도서관 이용자는 좀 뭐 늘었습니까?
음.
뭐 어떻습니까?
이용자는 작년 그대로인데 이제 대출이 전자도서 그거 우리가 제작해가지고 대출하고 나서는 대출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나가지. 한 달에 한 이삼천 건씩 나가니까.
어, 대체도서 주로 대체도서지요.
그렇지.
어,
어, 내가 와보니까 어, 이용자가 많이 는다 해도 어, 도서관이 너무 좁으니까 너무 좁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시에 몇 번 건의도 하고 신문고에도 또 뭐 올리고 했는데 시 대답은 장기적으로 어떤 대책을 세우겠다고 얘기하는데 그 장기적이 뭐 너무 언젠가 알 수가 없지 그거는.
음.
여동의 집무실.
어, 어, 알았어.
사월 이용자 현황입니다.
내가 나중에 볼게.
네.
어.
여동이 유에스비 메모리를 책상 위에 놓는다.
이미경 전화.
이미경 휴대전화에 전화를 거는 중입니다.
어, 이선배 다음 주말에 뭐 하는겨? 아, 요 인호 형하고 몇 명 그 다음 주말에 바닷가 가갖고 뭐 그냥 앉아 놀랐고 몇 명 모아놨는데 별일 없으면 같이 가자고. 그래, 그 뭐 돼지고기나 좀 사갖고 가갖고 앉아서 뭐 놀고 먹고 하면 되지. 어, 뭐 과일도 좀 있으면 더 좋고. 알았어요. 그럼 그러면 그때 어, 한 시에 만나 갑시다. 알았어요. 예.
해변에 설치된 천막 아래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한다.
날씨가
김 여사가 일행을 맞이한다.
어, 아유, 종 선생님 오시네. 어서 오세요. 종 선생님.
일행은 대부분 활동 지원사와 동행하고 있다. 도착한 십여 명이 천막 아래 테이블을 사이에 둔 긴 나무 의자에 앉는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 더운데, 이 더운데 말로
아이고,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입고 왔을까요?
아유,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예.
오신다 고생하셨네요.
공기 다르죠?
예.
바닷가라서.
오늘 날씨도 정말 좋다.
음, 바람도 솔솔솔 불고 좋다.
바다 냄새가 나고 좋네요.
그죠? 예.
일행이 김 여사를 선두로 자리 이동을 한다.
자, 요 돌계단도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고기, 고기를 좀 많이 샀나?
하나, 계단. 예, 고기.
달막이 김 여사와 함께 돌계단을 내려오고 여동은 달막의 어깨를 잡고 뒤따른다.
천천히.
요새는 오리고기가 맛있는데.
오리고기 말고 오늘 삼겹살.
계단은 세 개뿐이지만 울퉁불퉁한 돌덩이로 만든 계단이라 모두 발걸음이 조심스럽다.
자, 여기는 조금 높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요.
푹 내려간다. 푹 내려간다.
내려오세요. 푹.
다른 일행도 각자 활동 지원사의 안내를 받으며 줄지어 계단을 내려온다.
이야, 좋다.
자, 술잔을 비우시면 컵이 날아갑니다.
일행이 바닷바람을 맞으며 음식을 먹고 있다.
뭐 오늘 우리 만나고 했는데 저 뭐 좀 이벤트 없어요? 이벤트?
이벤트?
응.
이벤트 좀 있으면은 저 인호 선배님 기타 치고 뭐 이 뭐 먹어가면서 또 물에 갈 사람 물에도 한 가보고 뭐 그렇지.
나 여사님 그 더운데 물에
물에 우리 성희 아빠 물에 한번 갑시다.
가보면 되지 뭐. 그게 힘드나.
물에 물에 한번 들어가.
김 여사는 바비큐 그릴에서 고기를 구워다 주고 일행은 상추에 고기를 싸서 맛있게 먹고 있다.
물에 물에 갈 사람은 전부 다 옷 갈아입고 같이 가자. 자, 옷 갈아입고 물에 갈 사람 전부 다 같이 가자.
예, 우리 다 같이 같이 가야.
자, 그럼 뭐 물에 갈 사람 가자.
가자.
어, 물에 한번 가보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동환쌤 가시게. 갑시다. 그럼 관장님.
네.
여동 달막 부부와 두세 명이 평상에서 내려와 신발을 찾아 신는다. 일행이 간소한 티셔츠와 바지로 갈아입고 자갈이 깔린 해변을 지나 얕은 물 쪽으로 향한다. 여동은 발을 헛디뎌 넘어지지만 즐겁게 웃는다.
아이고 시원해.
와, 물 춥다. 아, 그래?
할만하네.
물놀이를 마친 일행이 수박이 차려진 평상으로 온다.
야, 하긴 그렇기도 지금 여름이 아직까지 뭐 완전 여름이 아니야. 아니니까.
예.
아이고,
그만 그만. 아이고. 됐다.
아, 물에 들어가도 참 좋겠다.
아이고, 수박 있다.
아이고, 관장님 바지 다 버리셨네.
바지 다 버리고.
예, 선생님 바로 앞에 여기.
물에 한번 빠뜨려 드릴까요?
인호 오빠, 기타 갖고 왔어요.
아,
아이고, 오늘 뭐, 저, 저, 저 수박도 있고 한데 와 기타 한번 쳐보이소.
아, 그래, 한
잠깐만 조금 드시고 제가 기타 가져올까? 여선생님, 기타 좋아요. 아까 제가 보관해놨습니다.
접었어요.
접어서. 그럼 요즘 다 드세요, 일단.
그래도
조금 드시고 나서. 아, 예, 수박 더 가져올게요, 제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인호가 기타를 메고 있다.
바닷가 그야말로. 자, 우리 이번에는 눈이 큰 아이를 같이 보겠습니다.
마음에
인호가 아모르 파티를 기타로 반주하고 모두 손뼉으로 장단을 맞추며 즐겁게 노래한다. 카메라 시점이 일행의 모습에서 점점 위로 올라가 눈부신 하늘이 화면에 가득 찬다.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자막, 제작 우리동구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연출 각본 이재현, 촬영 윤준아, 기술 이영렬, 조명 김은덕 박동환, 스토리보드 신수경, 스크립트 박미정, 주연 정효동 이달마, 조연 김경란, 우정출연 홍준기 신부님, 가수 김주. 화면 해설 제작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작가 장현정, 성우 변혜수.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